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세계 물류업계를 주름잡던 캐나다의 한 아이티 물류 사업가가 한국 출장 중 단 십이 분 만에 완전히 무릎을 꿇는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국에서조차 속도의 사나이라 불리던 그가 이건 절대 불가능하다며 비웃던 순간 한국의 한 장면이 그의 모든 확신을 송두리째 뒤집어버린 것입니다. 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 까다로운 전문가가 단숨에 변했을까요? 지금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감동 이야기를 더 많은 분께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에서 아이티 물류 스타트업을 운영하는 마이클 로웰입니다. 지난 오 년간 북미 시장에서 꽤 성공적인 배송 플랫폼을 구축했죠. 직원 오십 명의 월 거래액 삼백만 달러 규모까지 키워왔습니다. 캐나다 전역에 배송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었고 현지 언론에서도 주목받는 젊은 씨이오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아시아 진출을 검토하며 한국에 출장을 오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기대는 크지 않았어요. 한국이라는 나라 캐나다보다 훨씬 작은 시장 아닙니까? 게다가 우리가 이미 완성도 높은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 과연 배울 게 있을까 싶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좁은 땅덩어리에서 무슨 혁신적인 물류가 있겠나 하고 말이죠. 심지어 동료들에게도 말했습니다. 그냥 예의상 둘러보고 오는 거야 라고요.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서울로 향하는 길, 택시 기사분과 간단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영어를 조금 하시더라고요. 제가 물류 사업을 한다고 하니까 한국 배달 정말 빠르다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도 저는 그냥 웃어넘겼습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든 자국 자랑은 하는 법이니까요. 우리 캐나다도 빠른데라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첫날 일정은 서울 강남에 있는 유명 이커머스 본사 방문이었어요. 삼십팔 층 건물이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로비부터 뭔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확실히 느꼈어요. 직원들의 눈빛이 살아있었습니다. 캐나다에서 만났던 다른 업체들과는 확실히 다른 에너지가 흘렀어요. 하지만 여전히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물류는 물리적 한계가 있는 법이잖아요. 거리는 거리고 시간은 시간이니까요. 회의가 시작되고 그들이 자랑스럽게 보여준 배송 시스템을 봤습니다. 화면 속 수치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평균 배송 시간이라고 적힌 숫자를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이런 과장된 마케팅은 어디서나 봤거든요. 하지만 곧 그 미소가 완전히 굳어질 줄은 그때 몰랐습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현지 직원인 김 대리가 제안했습니다.
점심 식사 전에 커피 한 잔 어떠세요? 저희 배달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 보시죠. 저는 내심 좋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게 바로 현실을 보여줄 기회니까요. 김 대리가 스마트폰을 꺼내서 배달앱을 켰습니다. 화면을 보는 순간 저는 놀랐어요. 너무나 깔끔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더라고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주변 카페 목록이 뜨면서 각각 십오 분 이내에 도착 표시가 보이는 거예요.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십오 분? 정말 웃기네. 캐나다에서는 커피 하나 시키면 평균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은 기다려야 하거든요. 그것도 운이 좋을 때 말이에요. 특히 밴쿠버 다운타운 같은 복잡한 곳에서는 일 시간 넘게 걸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건 그냥 광고용 문구겠죠? 제가 반쯤 농담으로 물어봤어요. 그런데 김대리 표정이 진지해지더라고요. 아니에요. 정말로 십오 분 안에 옵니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저는 시계를 봤습니다. 오후 이 시 이십삼 분이었어요. 좋아요. 그럼 한번 해보죠. 하지만 십오 분 안에 안 오면 어떻게 할 건가요? 김 대리가 웃으면서 답했습니다. 그럼 제가 커피값 내드릴게요. 주문을 넣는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주문 완료와 동시에 예상 도착 시간 십사 분이라는 메시지가 떴어요. 그리고 바로 배달기사님의 실시간 위치까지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런 건 다 허상이야. 실제로는 훨씬 오래 걸릴 거야. 하지만 김 대리와 다른 직원들의 표정을 보니까 정말 자신만만해 보였어요. 마치 이미 결과를 아는 것처럼 말입니다. 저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정말로 가능한 건 아닐까? 하지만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주문 접수하고 커피 만들고 포장하고 배송하는데 십오 분이라니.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절대 불가능해. 주문 완료 후 화면에 뜬 실시간 추적 지도를 보면서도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작은 점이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시뮬레이션 아닌가? 속으로 생각했어요. 하지만 김 대리가 제 어깨 너머로 화면을 가리키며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세요. 지금 배달기사님이 카페에서 출발하셨어요. 여기 신호등에서 잠깐 대기하시고 계시네요. 정말로 그 작은 점이 신호등 앞에서 멈춰 있었어요. 그리고 삼십 초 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점점 긴장되기 시작했어요. 시계를 다시 봤습니다. 이 시 이십팔 분. 벌써 오 분이 지났는데 아직 절반도 못 왔더라고요. 역시 불가능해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점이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오토바이네요. 신호가 바뀌었나 봐요. 김 대리가 설명했습니다. 저는 화면에 집중했어요. 배달기사가 정말로 실시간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속도도 표시되더라고요. 삼십 킬로미터로 안전하게 달리고 있었어요. 예상보다 빨라요. 십일 분 만에 도착할 것 같네요. 김 대리가 말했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로 가능한 건가? 마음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두 시 삼십이 분, 구 분째 배달기사가 우리 건물 근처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화면에 건물 앞 도착, 엘리베이터 이용 중이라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실시간으로 이렇게까지 보여준다고. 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요. 두 시 삼십오 분 삼십 초 정확히 십이 분 삼십 초 만에 회의실 문이 노크됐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저는 시계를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십이 분 삼십 초. 정말로 십이 분 삼십 초 만에 왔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이건 단순히 빠른 배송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시스템이었어요. 배달기사가 들어와서 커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조금 밀렸네요. 늦다고? 십이 분 삼십 초에. 저는 그 순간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꿈도 꿀 수 없는 시간이었거든요. 배달기사분이 커피를 건네주면서 저에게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혹시 커피 온도나 맛에 문제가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세요. 새로 준비해서 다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십이 분 만에 와서 품질까지 보장한다고. 커피를 받아보니 온도가 완벽했습니다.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하지도 않은 딱 마시기 좋은 온도였어요. 포장도 흘리지 않게 꼼꼼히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한 모금 마셔봤습니다. 맛도 정말 좋았어요. 갓 내린 커피 그대로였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제가 물어봤더니 배달기사분이 웃으면서 답했어요. 보온백이 좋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빠르게 가는 것보다 안전하게 가는 걸 우선으로 해요. 그래야 고객분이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으니까요. 음식 품질 평가는 물론이고 기사님 안전운행 평가 항목까지 있더라고요. 안전운행 평가요? 제가 되물었더니 김 대리가 설명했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빠른 배송보다 안전한 배송을 더 중시해요. 기사님들이 무리하지 않도록 시스템적으로 관리하고 있거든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속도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안전까지 고려한다니. 평가 항목을 자세히 보니 신호준수, 안전속도 유지, 친절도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저는 모든 항목에 최고점을 줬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평가를 마치자 고객님의 소중한 평가가 기사님의 안전운행 포인트에 적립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안전 운행을 할수록 더 많은 혜택을 주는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저는 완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배달 서비스가 아니었어요. 속도와 안전, 품질과 고객 만족, 기술과 인간적 배려가 모두 완벽하게 조화된 시스템이었습니다. 캐나다에서 오 년 동안 구축했다던 저희 시스템이 갑자기 초라해 보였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말입니다. 저는 더 궁금해졌습니다. 이런 시스템이 어떻게 가능한지 알고 싶었어요. 김 대리에게 물어봤더니 배달기사분이 아직 건물 아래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잠깐 대화할 수 있냐고 부탁했습니다. 건물 일 층에서 배달기사 박민수 씨를 만났어요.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차분한 분이었습니다. 첫인상부터 남달랐어요. 깔끔한 유니폼에 정중한 인사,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박민수 씨의 말에서 깊은 철학이 느껴졌어요. 속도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고객분이 안전하게 받으셔야 진짜 서비스죠. 사고 나면 아무 소용없거든요. 이런 생각을 가진 배달기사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기술적인 부분이었어요. 앱에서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분석해서 최적 경로를 알려줘요. 심지어 엘리베이터 대기 시간까지 계산해서 예상 도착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줍니다. 이런 디테일까지 고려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김 대리가 추가 설명을 해줬어요. 한국의 아이티 기술력과 한국인 특유의 완벽주의가 만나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저희는 영 점 일 퍼센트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거든요. 그게 바로 한국인의 디엔에이죠. 박민수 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제가 배달하는 음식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점심시간에 바쁜 직장인분, 아픈 가족 때문에 집에서 나갈 수 없는 분들. 그 책임감으로 일해요. 저는 완전히 감동받았습니다. 단순히 기술만으로 된 게 아니었어요. 한국인들의 세심함, 책임감, 그리고 고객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첨단 기술과 만나서 만들어낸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이런 문화적 토대와 정신력 위에서만 가능한 서비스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출장 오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좁고 시장도 작다고 완전히 무시했거든요. 심지어 동료들에게도 그냥 형식적으로 다녀오는 거야 라고 말했었어요. 그런데 완전히 틀렸더라고요. 저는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정말 창피해요. 와보지도 않고 멋대로 판단했네요. 김 대리가 이해한다는 듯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작은 시장이라서 모든 고객을 세심하게 케어할 수 있어요. 한 명 한 명이 정말 소중하거든요. 캐나다는 땅이 너무 넓어서 물리적 한계가 분명해요.
하지만 한국은 밀도가 높잖아요. 그래서 더 정밀하고 세밀한 서비스가 가능한 거죠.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 효율성과 집중도가 핵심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정말 디테일을 중시해요. 일 분 차이도 신경 쓰거든요. 고객이 기다리는 시간 자체를 죄송하게 생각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런 정밀한 시스템이 발달한 거죠. 김 대리의 설명에 깊이 공감했어요. 제가 가졌던 모든 편견이 하나씩 무너졌습니다. 아시아는 기술이 뒤처져 있다. 작은 나라에서 뭘 배우겠나. 북미가 더 앞서 있다 같은 오만한 생각들 말이에요. 정말 부끄럽고 죄송해요. 편견을 갖고 왔네요. 제가 진심으로 사과했더니 김 대리가 따뜻하게 웃었어요. 괜찮아요. 많은 외국인들이 처음엔 그렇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면 생각이 바뀌죠. 마이클 씨처럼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혁신은 덩치나 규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고객을 향한 진심과 완벽을 추구하는 자세에서 나온다는 걸 말이에요. 캐나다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십사 시간 내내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특히 그 십이 분 삼십 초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단순히 빠른 시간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과 시스템, 그리고 사람을 향한 진심이 인상적이었거든요. 밴쿠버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모든 직원들을 긴급 소집했습니다. 우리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해요. 갑작스러운 말에 다들 당황해했죠. 부사장인 톰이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가장 먼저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 구축에 착수했어요. 기존 개발팀이 기술적으로 어렵다고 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파트너사의 도움도 받았어요. 고객들이 배송 과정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하는 게 최우선이었습니다. 그 다음엔 배송기사 안전운행평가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직원들이 왜 복잡하게 하냐고 반발했지만 설득했습니다. 빠른 배송보다 안전한 배송이 먼저예요. 고객의 신뢰는 안전에서 시작되니까요. 가장 어려웠던 건 직원들의 마인드셋 변화였어요. 우리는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게 아니라 고객의 소중한 시간과 신뢰를 배송하는 거예요. 저는 매주 직원 교육을 실시하며 계속 강조했습니다. 한국에서 만난 박민수 씨의 철학을 전파했어요. 처음 삼 개월은 정말 힘들었어요. 시스템 구축 비용도 많이 들었고 일부 직원들은 왜 갑자기 한국 방식을 따라하냐며 불만을 표했죠. 하지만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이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진정한 혁신의 방향이라는 걸 확신했거든요. 육 개월 후 드디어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고객 만족도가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칠 퍼센트로 급상승했습니다.
평균 배송 시간도 사십오 분에서 이십삼 분으로 대폭 단축됐어요. 무엇보다 배송 중 사고가 칠십 퍼센트 줄어들었다는 게 가장 뿌듯했습니다. 고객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이제 정말 믿고 주문할 수 있다. 실시간으로 보니까 너무 안심된다. 이런 서비스는 처음이다라는 후기가 매일 쏟아졌습니다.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한국에서 배운 철학이 정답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일 년 후 캐나다 현지 언론에서 저희 회사 이야기가 연일 화제가 됐어요. 밴쿠버 스타트업의 놀라운 변신이라는 제목으로 주요 일간지 일면에 실렸습니다. 캐나다 방송공사에서도 특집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어요. 기자가 인터뷰에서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극적인 변화가 가능했나요? 저는 주저없이 당당하게 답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웠어요. 한국은 단순히 물건을 배달하는 게 아니라 시간과 신뢰 그리고 마음을 배달하더라고요. 그 철학을 배워온 거죠. 그 인터뷰 기사가 나간 후 정말 엄청난 반응이 있었어요. 캐나다와 미국 전역의 배송업체들에서 벤치마킹하러 줄을 섰습니다. 한국식 배송 시스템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기꺼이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고객을 향한 진심과 완벽을 추구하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고 말이죠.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 파트너사에서 축하 연락이 온 거였어요. 김 대리가 긴 이메일을 보냈더라고요. 마이클 씨 회사 성공 이야기가 한국에서도 큰 화제예요. 한국의 서비스 철학이 세계로 전파되는 걸 보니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저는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보냈어요. 십팔 개월 후 저희 회사는 캐나다 서부전 지역 배송업계 부동의 일 위가 됐어요. 매출은 무려 사백 퍼센트 증가했고 직원 수도 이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다른 도시로 확장까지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고객들의 절대적인 신뢰를 얻었다는 게 가장 큰 성과였습니다. 작년 말에 다시 한국을 방문했을 때 박민수 배달기사님을 꼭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저희 회사가 완전히 새로 태어났습니다라고 깊이 감사 인사를 드렸더니 겸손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연한 걸 했을 뿐이에요. 고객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은 국경이 없잖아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진정한 힘은 첨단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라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그 진심이 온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도 말입니다. 지금도 저는 직원들에게 매일 강조해요. 우리는 항상 한국에서 배운 그 진심으로 일하자고 말이죠.
한 잔의 커피가 가져온 십이 분 삼십 초의 기적, 그리고 그 속에 담긴 한국인의 철학이 한 사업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마이클의 이야기는 기술을 넘어선 진심의 힘을 보여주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감동 다큐였습니다.